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객석을 가득 메워주셨습니다. 정말 행복하죠?
너무너무너무요.
행복하죠?
행복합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희는 루두탄입니다.
루이!
두디!
타니!
네, 저희 루두탄.
루두탄!
저희가 몇 번 안 만난 것 같은데 오늘이 또 마지막이죠? 예, 오늘 마지막입니다.
네.
네, 저희 루두탄 오늘 앵콜 그리고 싱어롱까지 정말 멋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번 만두타임 때 저희 또 루이, 두디, 타니 그 견주로서 <laughs> 그 강아지들의 특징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손 할 줄 알죠?
아,
손 할 줄 알고.
그럼요.
네.
손 할 줄 모르는데 루이.
손 할 줄 몰라요?
네.
아, 그래요? 할 줄 안다 생각하고 그럼 해주세요.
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가 너무 만담이 길었는데 만두 타임 때 저희를 예쁘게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는 자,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 빼놓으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나 빼놓고 처음에 그 앞에 이제 찍어주신 분들이 그 견주라고 <laughs> 생각하고 저희는 루이 두디 타니가 된 겁니다.
아, 저희가 강아지가 되는 거죠?
손, 그렇죠? 손 하니까 만두 <laughs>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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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줬어요. 하고 만두 만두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너
수 있어?
저는 할 수 있습니다.
너 잘하잖아.
저 잘하죠, 이거.
이런 거 잘하니까 여러분 저희를 이쁘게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 잘하죠.
이거 입에 물면 되나요?
네, 처음에 손하고 간식 줄게 하니까 기뻐서 이렇게 하고 바로 간식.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민망해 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저.
이거 할 때 저희의 표정은 뭔지 아시죠?
알죠.
섹시.
네.
섹시요?
치명.
지명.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왓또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여러분들이 만두 만두를 선창해 주십시오. 그럼 저희가 동작을 하겠습니다. 아, 5, 6, 7, 8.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가보겠습니다.
네!
타니, 우리 타니가 보여드립니다.
타니가 부릅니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써니보이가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다시 만나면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멋진
나의 형제,
나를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네, 여러분, 저희 루두탄. 자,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야 됐는데. 준비되셨습니까? 저희의 싱어롱 첫 번째 곡이 어떻게 되죠? 오늘 곡명.
첫 번째 곡은요.
예. 쿤만투죠.
쿤만두.
쿤만투 그리고 노란장미 Reprise가 있습니다.
Reprise.
네, 여러분 저희 싱어롱은 아쉽게도 촬영이 되지 않습니다. 네. 싸우지 마세요. 네, 저희 카메라를 잠깐 내려놓고.